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호아재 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십오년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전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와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첫 번째, 전국 구 대 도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두 번째, 경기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세 번째, 충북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네 번째, 충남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다섯 번째, 전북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여섯 번째, 전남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일곱 번째, 강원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여덟 번째, 경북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아홉 번째, 경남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 열 번째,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 순서로 진행됩니다. 지역별 필요한 정보는 영상 하단 챕터 구간을 활용해 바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방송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먼저 전국 구 대 도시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일억 천오백오십만 원, 부산 일억 삼백만 원, 대구 육천칠백만 원, 인천 일억 이천사백만 원, 광주 일억 사천육백만 원, 대전 일억 이천육백만 원, 울산 일억 칠백만 원, 세종 이억 이천만 원, 제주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경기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수원 일억 육천오백만 원, 성남 일억 육천만 원, 의정부 일억 팔천만 원, 안양 일억 사천만 원, 부천 일억 이천만 원, 광명 구천사백만 원, 평택 이억 오백만 원, 동두천 일억 육천만 원, 안산 일억 구천만 원, 고양 일억 칠천만 원, 과천 일억 사천만 원, 구리 일억 오천만 원, 남양주 일억 육천만 원, 오산 이억 천만 원, 시흥 일억 육천만 원, 군포 일억 사천만 원, 의왕 일억 사천만 원, 하남 일억 칠천만 원, 용인 일억 칠천오백만 원, 파주 이억 원, 이천 이억 삼천만 원, 안성 일억 팔천만 원, 김포 일억 팔천만 원, 화성 이억 삼천만 원, 광주 일억 구천오백만 원, 양주 이억 이천만 원, 포천 이억 삼천오백만 원, 여주 일억 팔천만 원, 양평 일억 팔천만 원, 가평 이억 천오백만 원, 연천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충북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청주 일억 칠천이백만 원, 충주 일억 오천만 원, 제천 일억 육천만 원, 보은 팔천오백만 원, 옥천 일억 천만 원, 영동 일억 원, 진천 이억 원, 괴산 일억 이천만 원, 음성 일억 구천만 원, 단양 구천오백만 원, 증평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충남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안 이억 삼천만 원, 공주 일억 오천오백만 원, 보령 일억 칠천오백만 원, 아산 이억 천만 원, 서산 이억 천만 원, 논산 일억 삼천이백만 원, 계룡 일억 오천만 원, 당진 이억 삼천만 원, 세종 이억 이천만 원, 금산 일억 이천만 원, 부여 일억 이천만 원, 서천 구천이백만 원, 예산 일억 칠천만 원, 홍성 일억 구천만 원, 청양 구천만 원, 태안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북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주 일억 오천팔백만 원, 군산 일억 삼천만 원, 익산 일억 이천오백만 원, 정읍 구천오백만 원, 남원 일억 이천만 원, 김제 칠천삼백만 원, 완주 구천만 원, 진안 일억 천만 원, 무주 일억 원, 장수 일억 삼천만 원, 임실 팔천오백만 원, 순창 팔천만 원, 고창 구천만 원, 부안 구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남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목포 일억 칠천구백만 원, 여수 일억 팔천만 원, 순천 일억 육천삼백만 원, 나주 일억 사천오백만 원, 광양 일억 팔천만 원, 담양 오천만 원, 곡성 팔천이백만 원, 구례 일억 이백만 원, 고흥 팔천만 원, 보성 구천만 원, 화순 일억 육천만 원, 장흥 구천만 원, 강진 일억 원, 해남 일억 삼천만 원, 영암 일억 오천만 원, 무안 일억 오천만 원, 함평 구천만 원, 영광 일억 원, 장성 칠천오백만 원, 완도 일억 천만 원, 진도 일억 원, 신안 칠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강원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춘천 이억 원, 원주 일억 오천만 원, 강릉 일억 구천만 원, 동해 일억 사천만 원, 태백 일억 천만 원, 속초 이억 원, 삼척 일억 사천오백만 원, 홍천 일억 오천만 원, 횡성 일억 삼천만 원, 영월 일억 삼천오백만 원, 평창 일억 삼천오백만 원, 정선 이억 천만 원, 철원 일억 구천만 원, 화천 일억 삼천만 원, 양구 일억 삼천만 원, 인제 일억 육천만 원, 고성 일억 구천만 원, 양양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경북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포항 일억 삼천오백만 원, 경주 일억 오천오백만 원, 김천 일억 사천만 원, 안동 일억 오천만 원, 구미 일억 사천만 원, 영주 일억 이천만 원, 영천 일억 오백만 원, 상주 일억 원, 문경 일억 천칠백만 원, 경산 일억 오천만 원, 군위 오천만 원, 의성 칠천오백만 원, 청송 칠천만 원, 영양 팔천만 원, 영덕 칠천오백만 원, 청도 오천만 원, 고령 일억 원, 성주 일억 오천만 원, 칠곡 일억 사천만 원, 예천 칠천오백만 원, 봉화 칠천만 원, 울진 칠천만 원, 울릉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경남 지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창원 일억 천만 원, 진주 일억 오천만 원, 통영 일억 오천만 원, 사천 일억 구백만 원, 김해 일억 사천만 원, 밀양 팔천백만 원, 거제 일억 구천만 원, 양산 일억 육천만 원, 의령 일억 칠천만 원, 함안 팔천만 원, 창녕 오천삼백만 원, 고성 구천만 원, 남해 칠천만 원, 하동 팔천만 원, 산청 칠천만 원, 함양 오천만 원, 거창 일억 원, 합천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전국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 소형 이천구백삼십만 원, 개인 소형 전기차 이천팔백만 원, 개인 중형 이천오백오십만 원, 개인 대형 삼천사백만 원, 출애라 오천오백만 원, 덤프 오 톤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이상 호호아재 티비에서 전국 개인택시 번호판 시세와 영업용 화물차 번호판 시세를 알려드렸습니다. 운송업계의 흐름은 언제나 멈추지 않고 흘러갑니다. 호호아재 티비는 그 변화의 길목에서 늘 여러분께 유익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제이의 직업을 고민하시거나 인생의 후반부를 준비하시는 분들께 현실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길잡이가 되고자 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